이게 보인다면 버섯목 증후군입니다. 목 뒤쪽에 혹처럼 튀어나온 것이 보인다면 버섯목 증후군일 수 있습니다. 장시간 구부정하게 앉아있는 자세를 하게 되면 목 뒤쪽에 주름이 생기면서 목 밑부분이 불룩하게 튀어나오게 됩니다. 목 뒤쪽이 마치 버섯처럼 불룩하게 튀어나와 보이는 상태를 보고 버섯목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버섯목 증후군은 미관상 좋지 않고 목, 어깨 통증, 두통, 팔저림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튀어나온 곳을 집어넣기 위해 목을 젖히는 동작을 하게 되면 오히려 찝히는 듯한 느낌과 함께 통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벽에 등과 머리를 붙이고 서주세요. 이때 턱이 들려있다면 턱을 벽 쪽으로 당겨주세요. 머리를 앞으로 굴리는 느낌으로 당겨주며 얼굴면이 수직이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목 뒤쪽이 늘어나는 느낌으로 유지해준 상태로 머리로 벽을 미는 힘을 주고 10초 유지하세요. 머리로 벽을 미는 느낌을 유지해주면 상대적으로 튀어나온 목뼈는 앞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머리로 벽을 밀려고 할 때 턱이 앞쪽으로 들리거나 가슴을 앞으로 내밀면 안 됩니다. 턱을 당겨서 목을 늘려주고 양손으로 목 뒤쪽에 튀어나온 부분을 잡아주세요. 벽을 머리로 밀었던 것처럼 머리를 뒤로 밀어주며 양손으로 튀어나온 부분을 앞으로 당겨서 10초 유지하세요. 목뼈를 당겨준 힘을 유지하면서 머리를 뒤로 젖히는 동작을 10회 반복하세요. 이때 턱만 위로 들지 말고 튀어나온 부분을 젖힌다는 느낌으로 머리를 젖혀주세요. 불룩하게 튀어나온 곳이 들어가면서 통증도 사라집니다. 버섯목 증후군이라면 저장하고 따라해보세요.